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오늘 가지고 계시는 코인 궁금하셔서 제 영상 클릭하셨을 텐데 제가 딱 일 분 안에 어떻게 코인으로 수익 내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에이아이 자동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입니다. 예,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코인들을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떠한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조짐을 보입니다. 예, 호재도 없는데 갑자기 호가창을 비우면서 끌어올린다든지 아니면 뭐 적은 거래량으로 급상승을 시킨다든지 어, 일정한 패턴을 보이면서 이 급상승하는 코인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다 끌어올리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읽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 세력들이랑 거의 동시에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승률이 좋고요. 신호를 캐치를 하면 얼마에 매수해도 좋다, 그리고 목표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것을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신호 받아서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중간에 신호 받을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꼼꼼하게 시청하셔서 예, 꼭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스크네트워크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상장하고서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상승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단에 예, 지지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하단의 부분에서 지지를 하고서 반등을 하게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칠천 원, 예, 칠천 원 부분에서 예, 저항대를 맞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칠천 원 부분이 여기에서 상승했었을 때 이 상단에서 구입하셨던 분들의 매물대입니다. 여기 업비트 매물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천 원에서 구천 원까지 예, 많은 수량이 포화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는 조금 힘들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정확하게 제가 하단에 있는 반등 부분 오면은 그때 구입하셔가지고 수익 얻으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마스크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딱히 호재는 있는 거는 아니고요. 어, 지금 뭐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안 좋기는 하는데 사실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주봉상의 중요한 위치가 있고요. 현재는 지금 디폴트, 디폴트 재료가 좀 소멸된 상태이기 때문에 무언가 호재가 나와야 반등을 주거나 이렇게 방향성을 잡을 텐데 아직까지는 뭐 그렇다 할 소식이 없어서 좀 횡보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부채 한도 협상 관련해 가지고 지금 뭐 합의 소식을 뭐 전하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의회에서 표결, 의회에서 표결을 진행을 해야지만 예, 아직 안심하기에는 조금 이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채 한도 협상이 좀 타결이 된다 하면은 실질적으로 재무부가 이 지불 능력 유지를 위해서 대규모로 국채를 발행을 할 겁니다. 예, 이제 국채를 발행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시장성은 떨어질 거고요. 시장의 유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코인 시장에는 조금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는 금리 인상권 관련해 가지고 인상이 조금 더 우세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 여러모로 시장이 많이 안 좋기는 합니다만 예, 뭐 또 안 좋은 만큼 예, 바로바로 대처해서 또 우리는 또 수익을 만들면 되고요. 제 프로그램 신호는 제가 문자로 이렇게 이제 급등 신호가 올 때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일요일에도 예, 제 마스크 네트워크가 예, 제 프로그램에서 포착되어 가지고 보내드렸고요. 약 구 퍼센트 예, 수익 만들고 나오셨습니다. 뭐 백만 원 정도 투자하셨더라도 약 구만 원 정도 예, 수익 만드셨겠네요. 어, 꼭 제 채널 구독 완료 눌러주시고 예, 하단의 번호로 예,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제가 급등 코인 나올 때마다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